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0대가 된 남자입니다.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 저에게 아주 큰 일들이 많이 생겼는데요. 이 일들을 저만 알고 있기에는 아쉬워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해요. 저는 아내와 귀여운 딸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아내와 저는 다들 주위에서 금슬이 좋다고 말할 정도로 서로를 아끼고 너무 사랑해요. 저도 아내를 볼 때마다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싶을 정도로 감격스럽고 결혼한 지 5년이 넘었는데도 신혼같이 달달하죠. 저와 아내는 친구 사이였는데 연애를 20대 초반부터 해서 저희 부부의 주위 사람들은 저희가 얼마나 애정이 깊은지 다 알고 있어요. 다들 어떻게 아직도 금슬이 그렇게 좋을 수 있냐며 자기네들 부부는 그냥 동거인이라고 하면서 저희를 부러워했습니다. 저는 오히려 배우자를 동거인 취급하는 그들이 더 신기했지만요. 그리고 저와 아내의 주위 사람들은 다 아는 사이다 보니까 친한 친구들도 많았어요. 그 중에 민호라는 친구가 저희 부부와 친했답니다. 민호는 결혼을 한번 했었었는데 아내와 이혼을 하고 혼자서 열심히 돈 벌어서 살고 있는 친구였고, 늘 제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라고 하면 민호는 이젠 지쳤다며 자신을 위해 돈을 쓰는 게 더 좋다고 하는 사람이었죠. 저는 그 말에 동의를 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항상 민호한테 귀가 닳도록 결혼은 좋은 거라고 말을 해도 민호는 듣지도 않더라고요. 그렇게 그날도 민호와 같이 만나서 밥도 먹고 이야기도 하면서 재밌게 놀고 있었는데 거리에 있는 사주집을 지나다가 갑자기 민호가 "야, 여기 들어가 보자" 하는 겁니다. 저는 사주나 타로 같은 건 절대 안 믿어서 "왜? 나 이런 거 돈 아까워" 라고 했지만 민호는 "아니, 나만 보게. 나 미래운 좀 보자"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내키지 않았지만 그래도 재미 삼아서 민호와 같이 사주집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사주집에 앉아있던 할머니는 들어가자마자 저와 눈이 마주쳤고 그러면서 "에휴, 이러는 거 있죠? 초면에 사람 면전에 대고 쯧쯧거리면 누가 좋아하나요? 솔직히 기분은 나빴지만 할머니라서 꾹 참았습니다. 그런데 그 할머니는 자리에 앉자마자 저에게 아휴, 너는 앞으로 큰 일이 많이 생길 거여. 주위 사람한테 맘 함부로 주지 말고. 아휴, 딱한 것. 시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사주를 전혀 믿지 않았고 그 할머니가 장사꾼으로밖에 보이지 않았기에 저를 갑자기 딱한 사람 취급하는 것이 기분이 나쁘더군요. 네 와이프도 믿지 마. 그거 속에 뭘 품고 있어. 할머니는 저에 대해서 악담을 하시는 것으로도 모자라 제 아내까지 말을 하시면서 저와 아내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하시더라고요. 아내와 제가 금술이 얼마나 좋은데 그런 말을 하시는지 기분이 너무 나빴습니다. 할머니, 그게 무슨 소리세요? 제 아내와 제가 금술이 얼마나 좋은데 사기를 치실 거면 뭘 좀 알고 치세요. 라고 하며 화내고 나가려는데 할머니가 저에게 숫자 2를 기억하고 곧 주위에 아픈 사람이 생기니까 조심혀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 말을 다 무시하고 민호를 데리고 사주집을 나왔어요. 민호는 야, 저 할머니 뭐냐? 돈도 안 드렸는데 저렇게 말하시고? 야, 저게 다 진짜라고 생각하냐? 그냥 지어낸 말이야. 자기 용한 척 하는 거라고. 우리 와이프랑 내가 얼마나 사이가 좋은데 그런 악담을 해? 민호야, 오늘 기분도 꿀꿀하니까 술이나 한잔 하자. 기분 더럽네. 야, 그치? 저 할머니 장난이 심하시네. 라고 하며 저와 친구는 오늘 들은 말들을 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자고 했어요.
그런데 그런 말을 들으니까 왠지 모르게 계속 떠오르는 거 있죠? 숫자 2랑 주위에 아픈 사람이 생긴다는 말을 들으니까 2에 집착하게 되고 주위 사람들을 하나씩 다 떠올려 보게 되더군요. 술을 먹고 거하게 취한 뒤 잊자고 했고 그날 친구와 많이 마셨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오늘 들었던 이야기들을 다 하니까 웃으면서 무슨 그런 얘기를 듣고 와. 그래도 돈 안 내서 다행이다. 라고 하더군요. 모두가 그 할머니를 사기꾼이라고 했고 저도 그 말에 동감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충격적인 일이 생겼는데 그날 그 할머니의 말이 진짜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아내는 밖에 볼 일이 있어서 잠깐 나갔고 집에는 저희 아이와 저 둘이서 있었는데 택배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런 의심 없이 택배 상자를 열었는데 안에는 여자 옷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입고 와 라고 쓰여져 있는 편지도 있었죠. 저는 보자마자 너무 놀라서 택배 상자를 떨어뜨렸고 아무런 행동도 할 수 없었어요. 이거 누가 봐도 아내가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는 신호였고 당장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막막한 겁니다. 아내에게 화를 내면서 따질까도 생각해봤지만 저는 아무런 증거도 없었고 아내가 핑계만 댈 것 같아서 우선 증거를 모으기로 했어요. 그래서 택배 상자를 다시 포장했는데 제가 뜯은 흔적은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몇 시간 뒤 아내가 집으로 왔고 저는 아내가 택배 상자를 보고 무슨 반응을 보일지 궁금해서 유심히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택배를 보자마자 제가 뜯어놓은 흔적이 있으니까 저한테 여보, 내 택배 먼저 뜯지 말라고 했잖아 라고 화를 내더라고요. 저는 나 안 뜯었는데? 그거 택배 아저씨가 택배 너무 함부로 다뤄서 그런 거야. 무슨 택배인데 그렇게 화를 내? 라고 물었어요. 아내는 말없이 택배를 뜯더니 놀라했고 제 눈치를 보더라고요.
택배 안에 있던 물건을 봤으면 제가 이렇게 태어날 수 없다는 것을 아내도 알았는지 택배를 열지 않았다는 사실을 믿더라고요. 그러고는 택배 상자를 들고 방에서 나갔습니다. 저는 아내의 모습을 보고 정말로 불륜을 확신했고 그때 그 할머니의 말이 머릿속으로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아내를 믿지 말라는 말과 속에 무엇을 품고 있다는 말이 다 이 일을 예언하시고 말하신 거겠죠. 저는 도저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민호에게 전화를 걸어서 만나자고 했어요. 그때까지 저는 이혼을 해야 할지 고민도 되어서 한번 경험이 있는 민호를 불러 조언을 듣고 어떻게 해야 할지 물어보려고 했거든요. 민호를 만나고 모든 일들을 다 말했습니다. 민호야, 나 어쩌냐 진짜. 난 우리 부부가 금슬이 좋고 사이가 좋은 줄 알았는데 어떻게 내 와이프가 나한테 이럴 수 있냐? 어떻게 딴 놈이랑. 정말 그 할머니 말이 맞나 봐. 와이프 믿지 말라고 한 거. 야, 아니야. 우연일걸? 너무 섣부르게 판단하지 마. 그리고 그 옷 친구가 보낸 거일 수도 있잖아. 아니야. 누가 봐도 남자가 보낸 거야. 나 이혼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민호는 자신의 경험을 예로 들어서 우선 증거를 모으라고 했어요. 당장 증거를 모아서 변호사를 찾아가 이혼 소송을 진행하라고 했죠. 마음 같아서는 그렇게 하고 싶었지만 저희에게는 아이도 있었고 무엇보다 제가 아내를 너무 좋아했습니다. 그렇게 불륜인 것을 알고도 아직까지 좋아하는 저를 보니까 스스로 화가 나더군요. 우선 그날은 민호가 저를 위로해 주었고 저는 민호에게 신세 한탄을 했네요. 민호 같은 친구가 없었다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부터 아내의 사생활에 간섭을 하며 불륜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어요. 아내 차 블랙박스랑 휴대폰까지 싹 다 보았는데 전혀 증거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증거는 바로 통화 기록이었습니다.
아내는 최근 2달 동안 한 사람에게만 자주 전화를 했었는데 그 사람은 바로 제 친구 민호였어요. 둘은 원래 친한 사이라서 자주 안부 전화도 하는데 거의 매일 전화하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아내와 민호는 하루에 2번 이상 전화를 꼭 했습니다. 솔직히 민호는 저의 가장 친한 친구이기도 하고 제 고민을 듣고 위로까지 해준 친구니까 민호는 절대 그런 애가 아닐 거라고 확신했고, 민호가 아내에게 전화를 한 이유가 제가 말한 얘기를 아내에게 전해줘서 저와 아내를 화해시키려고 전화를 자주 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내도 제가 지금 자신의 불륜을 의심하고 증거를 찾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 같았죠. 저는 그날 아내가 퇴근하고 집에 와서 진지하게 그때 온 여자 옷이 들어있던 택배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제 상식선으로는 도저히 여자가 보내줬다고 생각할 수 없었고 아내가 어떤 핑계를 댈지 궁금했거든요. 여보, 사실 나 그때 택배 봤어. 옷, 그거 누가 준 거야? 아, 그거? 친구가 줬지. 내 생일 선물 못 챙겨줘서 미안하다고 선물해주던데? 그럼 쪽지는? 그건 장난친 거지. 여자들끼리 이런 장난 많이 쳐. 설마 여보, 그것 때문에 요즘 계속 우울해 있던 거야? 설마 나 불륜 의심하는 거 아니지? 아내는 오히려 당당하게 불륜이라는 단어를 꺼내며 아니라고 주장했고, 저도 확실한 증거가 없었기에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마음속으로는 이미 아내의 불륜을 확신했지만 아이에게는 너무나 좋은 엄마였기에 참고 살려고 했지요. 그리고 얼마 후 아내의 진정한 불륜 상대가 민호라는 확실한 증거를 찾아버렸습니다. 아내가 자기 차를 세차해달라길래 아내 차를 탔는데 민호의 담배가 발견됐거든요. 민호는 전자담배를 피워서 누가 봐도 민호 거인 것이 티가 나는데 그게 아내의 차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민호가 비싼 전자담배 잃어버렸다고 저한테 한탄을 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걸 보고 두 사람한테 화가 많이 났고 어떻게 제 앞에서 얼굴 하나 안 변하고 태연하게 행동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아내는 차에 누가 봐도 전자담배가 떨어져 있는데 마치 제가 보라고 거기 놓은 것 마냥 아주 대놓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민호에게 전화를 걸고 야, 나 네 전자담배 찾았다 라고 한 뒤 민호 집 앞으로 아내 차를 끌고 갔어요. 민호는 아내 차를 탄 저를 보고 놀랐고 제가 둘 사이를 아는 것을 눈치챘는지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고요. 민호를 조수석에 태우고 사람이 없는 곳으로 차를 끌고 가는 동안 저희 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차를 갓길에 세우고 민호에게 전자담배를 건네주었고, 민호야, 네 전자담배 우리 와이프 차에 있더라. 설명 좀 해봐. 라고 말을 했죠. 미안하다. 민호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고 저에게 미안하다는 말뿐이었어요. 자기도 어쩔 수 없었다고 합니다. 내가 너한테 솔직하게 말하려고 했는데 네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말할 수 없었어. 그리고 네 아내가 너한테 어떤 존재인지 내가 다 아는데 정말 미안하다. 앞으로는 절대 네 눈에 안 띌게. 미안해. 민호는 저에게 사과를 하고 차에서 내렸고 저는 차 안에서 펑펑 울었네요. 가장 친한 친구와 아내의 불륜이라니요. 처음에는 꿈을 꾸는 줄 알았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가서 아내에게 모든 사실을 다 밝혔더니 아내도 할 말이 없는지 이혼을 하자고 하더라고요. 대신 위자료 많이 주겠다고 양육권도 가지라고 하면서요. 그리고 저와 아내의 인연은 끝이 났습니다. 주위 사람들은 금술이 좋던 저와 아내의 이혼 소식을 듣고는 무슨 일이냐고 연락이 많이 왔고 거기다 대고 다른 남자와 불륜을 저질렀다고 말하기에는 너무 민망했어요. 그렇게 몇 달이 흘렀고 어느 정도 아내 없는 생활에 적응을 하고 있을 시기였습니다. 아이는 한창 엄마의 손길이 필요한 나이인데 엄마가 없으니까 너무 외로워하더라고요.
그래도 엄마의 빈자리를 채워주기 위해서 아이에게 헌신을 다했습니다. 일을 마치고 와서 힘들어 죽을 것 같아도 아이와 몇 시간 동안 놀아주었고 잠에 들 때까지 옆에 있어준 뒤 저는 밀린 집안일을 해야 했죠. 그리고 아침이 되면 유치원에 보내주고 출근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혼자서 벌다 보니 아이 하나 키우는 것이 많이 벅차기도 했고 아이가 말을 안 듣거나 너무 힘들 때는 혼자 화장실에 들어가서 아이가 자는 동안 많이 울기도 했어요. 그래도 지금은 많이 적응돼서 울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누군가에게 전화가 왔어요. 바로 제 친구였던 민호입니다. 아내와 이혼하고 단 한 번도 연락해 본 적 없는 민호가 몇 달 만에 이렇게 전화가 오니까 이상하더라고요. 둘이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고 안부 전화하는 건가 싶어서 처음 전화는 받지 않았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전화가 울리길래 어쩔 수 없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민호의 목소리가 굉장히 안 좋아 보였어요. 흐느껴 울면서 저에게 내가 죄책감이 생겨서 안 되겠다, 야. 라고 했죠. 이제야 친구 아내와 불륜을 저지른 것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낀 건가 싶어서 퉁명스럽게 왜? 라고 했는데 민호가 하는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민호는 저에게 나 네 와이프랑 바람난 거 아니야. 다 네 와이프가 시킨 거라고 임마. 라고 했거든요. 도대체 그게 무슨 소린가 했더니 알고 보니 민호는 아내의 부탁을 받고 연기를 한 거였습니다. 네 와이프 지금 병원이야. 갑상선 암이라고. 알고 보니 아내는 갑상선암 투병 중이라서 저와 이혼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고 있는 갑상선 암은 쉽게 치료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죠.
아내는 운이 나빠서 종양 크기도 크고 위치도 좋지 않은 악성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도 갸우뚱 거리시면서 수술해도 재발할 수 있다고 했지만 그래도 고집해서 아내는 수술을 했는데 결국 재발을 하고 말았고 결국 지금은 죽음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내가 죽을 수도 있다는 소리에 당장 민호에게 들은 병원으로 갔고 아내가 있는 병동은 바로 호스피스 병동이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이 병동은 생을 마감할 때를 기다리고 있는 환자들이 지내는 곳이라 일반 병동이랑 띄어져 있다고 들었는데 정말 그렇게 생겼더라고요. 저는 설마 하는 마음으로 병실 문을 열었는데 거기에는 얼굴이 헬쑥해져서 누가 봐도 아픈 사람처럼 생긴 아내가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저는 아픈 아내를 보자마자 눈물이 왈칵 쏟아졌고 아내도 그런 저를 보고 많이 놀란 눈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당신이 어떻게 라고 했고 저는 그런 아내를 와락 안아버렸어요. 너 바보야? 왜 나한테 말을 안 해? 미안해. 내가 다 잘못했어. 아내와 대화를 하면서 알게 된 건 아내는 저와 아이를 너무 사랑해서 자기가 죽고 떠나도 자기를 잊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민호와 그런 자작극을 펼친 거였다고 합니다. 택배도 전자담배도 다 계획한 거였고요. 그리고 2달 동안 전화를 자주 한 것도 아내가 민호를 설득하기 위해서 그랬다고 합니다. 사주 할머니가 말한 숫자 2가 바로 이거였나 봐요. 그리고 주위에 아픈 사람이 생긴다는 것도 바로 아내였고요. 내가 그렇게 모질게 하고 떠났으면 잘 살 것이지. 왜 나를 다시 찾아와? 내가 악역이어야 나를 금방 잊지. 민호도 참 그때 민호가 병실 문을 스르륵 하고 열었고 저희 둘을 보고 웃더라고요. 민호는 이제서야 자신의 속마음을 이야기했습니다. 민호와 제가 사주를 보러 갔을 때 그때가 저희 아내가 민호에게 부탁을 하고 있었을 때래요. 민호는 저에게 그런 상처를 줄 수 없다고 거절했지만 아내는 죽을 사람 소원 한 번만 들어달라고 사정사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민호는 결국 2달 동안 고민을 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사주 할머니가 숫자 2를 조심하라고 했을 때도 뜨끔했고 아내가 속에 뭘 품고 있다는 말과 주위에 아픈 사람이 생긴다는 말을 들었을 때 너무 놀라서 소름이 돋았다고 합니다. 그때는 티를 안 냈지만 며칠 뒤 혼자서 거기를 다시 찾아가서 사주를 봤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지금 아내는 임종을 바라보고 있어요. 저는 아내 옆에서 간호를 열심히 하고 있고 아내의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 하려고 합니다. 아내는 아직도 자신의 계획이 제대로 마무리 못 지었다고 자기가 죽어도 다른 여자 만나서 행복하게 살라고 하지만 저는 절대 그럴 생각이 없어요. 아내의 마지막까지 제가 있을 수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민호가 진실을 저에게 말해주지 않았다면 아직까지 민호와 아내를 원망하고 있었겠죠. 아내는 자기가 나쁜 사람으로 남겨져야 제가 아내를 쉽게 잊는다고 하지만 아내는 저에게 처음이자 마지막 여자라 아무리 저에게 나쁜 짓을 해도 절대 잊을 수 없을 거예요. 부디 아내가 좋은 곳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제 사연은 여기까지이고 들어주신